맛있었나요?
어떻게 붕, 원래 곰돌이가 붕어를 잡아먹어야 하는 건데 왜 붕어가 곰돌이를 잡아먹었을까요?
아, 글쎄, 나도 모르겠네.
떨이 떨이 깜짝이.
아, 못됐어.
징그러워.
아, 진짜 징그럽다.
아, 징그러워.
아, 아.
아, 내 눈 썩었어.
아, 조용히 해, 징그럽네.
이 징그러운,
이식게.
이 징그러운 신님께 이, 이거를 바칩니다.
<laughs> 나 순간 카메라 돌릴 뻔.
아, 맞아. 언니 있잖아. 막 어떤 분이 막 어떤 막 징그러운 신님께 이거를 바칩니다.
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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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이랬어 진짜.
언니,
미치셨군요. 어.
안 돼.
이거 하나님 거 아니라 꽃피님 건데.
어?
이 꽃피님 거였는데 그 사람이 들어있어. <laughs> 그 사람이 들어있지도 하나님이라고 돼 있어.
어? 뭐가?
하나님 맞잖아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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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자리를 왜 뺏어? 떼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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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끼,
재밌어서요.
야, 나나님 맞아.
떼끼, 떼끼.
나나님 맞아.
아니야, 아니야.
떼끼, 비켜! 비켜!
꽃피님이.
그거 원작 하나나님.
비비야! 나이스!
띠야? 와!
잘, 나 거야, 저주를.
안녕, 곰돌아. 안녕, 눈알 빠진 곰돌아. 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먹어봐봐.
무서워. If you like 그 사람이 돌아올지도. If you like.
눈설이 라이크. <laughs>
그러게 됐지도. 다시 한번 시작해보지.
다시 한번 시작해볼지도. 살아갈 수 있다면.
노래부리 고하겠어요.
그리고 안개했어요.
앞이 안 보여도.
보면서 그리고 그 다음날도
다음 달도 다음에도.
다음 날도 곁에 있을게.
그럴지 않을까?
나 풀렸다, 여기 깨 부분. 어? 깨 부분 아까 풀렸다, 거기. 있네? 여기 있네?
자, 매직님의 그림들 슈팅미쿠 보셨나요?
곁에 있.
슈팅미쿠는 못 보셨을 거예요. 올렸어 그거?
아니, 왜 올려?
그럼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
비법 점수 좀. <laughs> 비법 훔쳐보는 중.
새끼놈! 미쳤다. 미쳤대요. 미쳤대요. 얼레리 꼴레리. <laughs>
친구 아닌데.
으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여러분들. 네. 네.
자, 이거 보셨나요?
깨갱
그 뒷장.
내가 먹히고 있다.
먹히고 있습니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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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사람을 주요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얘, 이 세 분들 말고 요 한 사람. 그리고 이 사람의 얼굴.
오.
아, 언니 이거 솔직히 여기 먹힌, 어, 먹히는 이게 세세하게 표시돼 있네.
저기에, 여기에, 어느 쪽에 그거 있잖아, 땀, 땀.
저 방금 물린 것 같은 게 기분 탓인가요?
이거?
어, 그거.
얘 곰돌이가 달려, 곰돌이 귀가 달려있는데 아, 설마 얘인가요?
나야.
어, 아니, 예, 네. 브이, 브이.
아니에요, 얘예요.
브이, 브이, 브이.
야, 내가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줄까? 나 여기 지금 땀 흘리고 있어.
실화, 실화, 실화.
자,
<laughs> 실제.
입 안 대고 있음.
이것이 실제입니다. 이것이 실제입니다. 아, 지금 완전 오싹해, 오싹해.
실제.
사실은 이것, 사실은 이것. 근데 이게 이것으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진짜 이게 저예요. 이게 진짜 저고 이게 무무님이거든요.
근데 가, 음,
자.
이거 왠지 중국에 나오는 그거 같은데, 애니?
어, 뭐지?
중국의 애니인가요?
어.
자네, 자네. 자, 좀 해줬어.
자, 제 채널 왔어. 이거를 본따서 그린 그림. 저는 갈색 머리 이미지 감옥표입니다.
야오. 내 것만 너무 안 보이는 것 같아.
은색을. 아니야, 잘 보여. 내 눈에만.
근데요, 제 거 눈 안 좋은 사람이 보면 저만 없는 줄 알겠어요?
네, 네, 네. 어, 그렇네? 미안, 미안.
왠지
역시, 역시 어머니.
응?
응? 응?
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걸 보내시는 어머니.
와.
역시 빠지지 않고 이것만 계속 보내는.
조용히 하고 하자. 얘들아, 이제 조용히 하고 하자꾸나. 내가 늙어 죽겠어. 뭐지? <laughs> 나, 좀,
나 지금 기분 무진하게 안 좋아.
왜?
아니야.
오 분이군요.
저는 타자가 느린입니다.
<laughs> 너무 다시 찍으면 안 되겠지?
역시 어머니 이것만 보내요. 이거 하고 안 보면은 소름. 나 진짜. 자, 이거 풀어보세요.
이거 맞추시는 분께는 그냥 건축 실력 없어도 건축팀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
뭐지?
<laughs> 그 말이 끝나자마자 갑자기 무섭게 엄마, 아니, 사랑, 응? 사랑? 응. 네, 무무님의 사랑하는 어머니께 <laughs> 전화가 엄마.
그러니까.
갑자기 내가 왜 갑자기 사랑이라는 단어를 말했을까?
어, 그, 그, 글쎄?
<laughs>
추사랑이 생각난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 봐.
무무가 그렇게 싫었던 거야?
응, 아니야, 아니야.
그런 거야?
됐다. 아마 번호 못 보셨겠죠?
네, 하얀색 뜰 때만
자, 자, 제, 제 카톡 아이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? 응? 아, 자, 저 근데 님이 저 그거 이 부 찍는다고 하지
여기에서 확인하는 겁니다.
음!
않으셨나요?
네?
아니!
네? 네?
저 이 부 찍는,
이거, 어.
예?
저기요, 저 이 부 찍는다고 하지 않았어요, 그거?
네, 찍을 거예요.
언제요?
무 <clears throat> 그렇게 확인했습니다.
오늘 찍는다고 하셨나요? 티비.
어, 어, 잠깐만. 이거 보면 안 되는데?
네, 에, 에. 아이, 추가하세요.
상관없어요.
제 것도요. 제 것도 공개하겠습니다.
제,
지금.
저는요, 그냥 눈서리가 불쌍해 보여서.
저는 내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협박 같은 거 보내면 내가 협박한다. 욕까지 추가해서요.
저는 그러면 그거 한 거네요.
네?
네, 네, 네.
저는 그럼 그거 한 건가요?
카톡 아이디.
네, 공개 일단 하나 해볼게요.
자, 저는 일단은 그걸 찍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, 여기입니다.
이거,
자, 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허이. 어, 부끄부끄.
야, 야, 그거, 뭔데? 뭐가 뭔데? 아니잖아, 아무것도.
<laughs> 그냥 부끄부끄야.
뭐야.
잠깐만.
자, 주연이 임,
응?
야,
뭐, 주연이야.
야, 야, 너 아이디 없어? 아이디 없냐고.
뭐가? 아이디라는.
아이디!
멍청아, 이거 아이디 아니야.
아, 계정 말하는 거야. 아.
아이디 말하는 거지.
나 왜 이래? 나 바본가 봐.
아이디가, 아이디가 없어. 그냥.
야, 야, 이거 니, 니 이름으로 한다.
내가 만들게. 아니, 내가 만든다니까? 내가 만든다니까. 내가 할게.
아!
미안해.
이, 나 순간 욕 나올 뻔. 삼 화는 무무의, 무무의 타임스. 같은 우리 안에 무무거에서 나옵니다.
자.
이만 뿅!